인생에서 대운은 많게는 세 번 정도가 온다고 합니다. 대운은 인생에서 번개처럼 한순간에 오는 게 아닙니다. 내가 지금 너에게 가고 있으니 나를 꽉 붙잡아라는 신호를 계속 보낸다고 합니다. 운은 물처럼 흘러갑니다. 하지만 그 신호를 알아차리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그냥 흘러가 버리고 맙니다. 지나간 인생에서 그때가 대운이었을까 싶었던 순간이 있나요? 그 기회를 놓치고 후회했던 순간은 없으신가요? 하는 일마다 일이 술술 잘 풀리고 운이 좋아 보이는 사람을 보며 나는 왜 이렇게 하는 일마다 꼬이고 운이 안 좋을까 생각한 적 있으실 겁니다. 해 뜨기 전에 어둠이 가장 어두운 법입니다. 그릇에 고인 더러운 물을 버려야 깨끗한 물을 담을 수 있습니다. 대운이 오기 전에는 고난과 시련이 옵니다. 자꾸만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건 좋은 일이 생기려는 전조 증상입니다. 대운이 들어오기 전에 나타나는 공통적인 징조 다섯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나에게 이런 일이 자꾸 생긴다면 운의 흐름이 바뀌고 있다는 뜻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대운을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첫째, 대운이 오기 전에는 만나는 사람이 바뀐다. 운은 사람을 통해 흘러 들어온다. 주변에 어떤 사람이 모여드는지만 봐도 지금 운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알 수 있다. 주변 사람이 하나 둘 정리되고 오랜 세월을 함께 했던 사람과의 관계가 끊어지기도 한다. 그러면서 자연스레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된다. 이때 운의 흐름을 막고 있었던 사람과의 연이 정리되는 경우도 많다. 나쁜 인연을 비워야 좋은 인연이 채워지는 것이다. 귀인으로 인해 우리의 가치관 또한 변하게 된다. 새로운 인생의 깨달음도 얻는다. 그러니 지나간 인연에 아쉬워하며 지금 곁에 있는 사람에게 소홀하지 말아야 한다. 두 번째, 고통스럽고 힘든 일들이 자꾸만 일어난다. 운이 좋아지기 전에는 하늘이 시련을 주는 경우가 많다. 힘든 일이 한꺼번에 일어나 견디기 어렵다면 이 시기를 슬기롭게 버틸 방법만 생각해라. 유명한 고대 철학자 맹자도 대운이 바뀔 때는 꼭 삶의 고난이 들이닥친다 이야기했다. 맹자가 말하길 하늘이 어떤 사람에게 큰 일을 맡기려 할 때는 반드시 먼저 그의 마음을 괴롭게 하고 몸을 지치게 한다고 했다. 왜일까? 여기에 대해서 맹자는 이렇게 답했다. 하늘이 사람으로 하여금 인내심을 기르게 해서 전에는 이룰 수 없던 바를 이룰 수 있게 하기 위해서다. 세 번째, 주변 환경이 크게 변화한다. 대운이 찾아오기 전에는 우리 주변 환경에 큰 변화가 생기는 경우가 많다.
이는 우리가 원해서 일어나는 변화일 수도 도 있고 원치 않는 변화일 수도 있다. 갑자기 이사를 가게 되거나 직장을 옮기게 될 수 있다. 또는 단순히 방 안에 가구 배치를 바꾸고 싶다거나 오랫동안 쌓아둔 물건들을 정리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다. 이러한 변화의 욕구나 실제 환경의 변화는 우리의 운이 바뀌려 한다는 신호다. 변화는 늘 새로움을 동반한다. 인간의 뇌는 변화를 거부한다. 살아온 대로 사는 것은 생존의 문제이고 변화란 죽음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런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받아들여야 한다. 새로운 환경은 새로운 기회를 가져다 줄 수 있다. 네 번째, 얼굴빛이 바뀐다. 눈이 밝아지고 이마와 볼은 깨끗해지기 시작한다. 얼굴빛이 바뀌면서 아픈 것은 하나씩 빠져나간다. 다른 사람들이 느낄 정도로 나의 성격, 말투의 변화가 일어난다. 몸에는 살이 붙고 인상이 부드러워진다. 목소리에 기운이 생긴다. 이렇게 좋아진 인상은 다시 좋은 운을 만든다. 사상가였던 맹자 또한 밝은 얼굴빛이 대운과 지혜를 불러온다고 전했다. 맹자는 귀가 밝고 눈이 맑은 사람이 동양적 지혜의 기원이며 좋은 운을 불러온다고 이야기했다. 다섯 번째, 긍정적인 말이 입에 붙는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뭐든 열심히 즐겁게 하다 보면 좋은 기운이 몸 안에 쌓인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한 번도 가져본 적 없는 걸 갖고 싶은가? 대운이 찾아오길 원하는가? 살면서 해보지 못한 것들을 해보라. 삶은 행동하는 자의 것이고 행동하는 사람에게 운이 들러붙는다. 철학자 공자도 긍정적이고 현명한 말버릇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공자의 유교 사상에서 말하길 행운이나 재산운은 내뱉는 말과 행동의 결과일 뿐이라 했다. 대운은 보통 인생의 바닥을 찍었을 때 들어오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바닥일 때일수록 잘 버티며 미래를 준비해야 한다. 우리는 운의 흐름을 바꿀 수 있다. 일이 잘 안 풀리는가? 견디기 어려운 상황들이 연이어 일어나는가? 이에 맹자는 일이 잘 안 풀려 궁색할 때는 스스로의 몸과 마음을 닦는데 힘써야 한다고 전했다. 행운이란 기회를 알아보는 감각이며 그것을 이용하는 능력이다. 오늘 공부한다는 것은 앞으로 닥쳐올 삶이 어떤 것인지 알기 원하는 인간의 호기심을 시험한다. 행운, 길운을 누리고 불운을 피하는 것인데 이렇게 생각하면 좀 더 쉽다. 갑자기 눈앞의 벽을 향해 돌진하고 있는 상황에서 자동차 방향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운전대가 있는 것과 운전대가 없는 것 중 어느 쪽이 더 안심이 되겠는가? 사람은 어떤 운이든 간에 그것이 자기 편이길 바랄 수밖에 없다.
운은 내가 원하는 삶을 만들어갈 수 있게 하거나 나를 폐허 속에 남겨둘 힘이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이다. 만약 내가 알맞은 때에 알맞은 곳에 있다면 내 인생에 엄청난 변화를 만들어줄 은인과 마주칠 수도 있다. 이제 이러한 징조들을 알아차렸다면 어떻게 해야 대운을 확실하게 잡을 수 있을까요? 다음은 대운을 확실하게 잡는 세 가지 방법입니다. 대운을 확실하게 잡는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인생이 바뀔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세요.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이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모든 것은 변합니다. 지금의 고난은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준비 과정일 뿐입니다. 하늘은 큰 운을 주기 전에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지 시험합니다. 지금의 어려움을 잘 견뎌내고 더 나은 미래가 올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세요. 이러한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실제로 여러분의 운을 좋게 만들 것입니다. 포기하지 말고 계속 노력하세요. 여러분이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보면 하늘도 여러분에게 더 큰 기회를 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적극적인 행동하셔야 합니다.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운은 가만히 있는 사람에게 찾아오지 않습니다. 행운의 운자는 움직일 운입니다. 즉, 스스로 움직여야 행운이 찾아온다는 뜻입니다. 내면의 변화 욕구에 따라 행동하세요. 환경을 바꾸고 싶다면 실제로 변화를 만들어 보세요. 새로운 것을 배우고 싶다면 실제로 배워보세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도 좋습니다. 방 정리부터 시작해서 점차 더 큰 변화로 나아가 보세요. 이러한 작은 행동들이 모여 여러분의 운을 바꾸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대운은 그저 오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다른 작은 행동이 큰 변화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오늘 걷지 않는데 어떻게 몸에 근육이 생길 수 있을까요? 근육과 건강한 몸을 위해 운동을 해야 하는 것처럼 대운을 받아 나의 인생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그 전에 여러분들이 하지 않았던 행동을 실천하셔야만 합니다. 세 번째로 감사하는 마음 갖기입니다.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아무리 힘든 상황이라도 감사할 거리는 반드시 있습니다. 가족의 건강, 매일 먹는 식사, 숨 쉴 수 있는 공기, 이 모든 것이 감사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작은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에게 더 큰 축복이 찾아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건강에도 좋다고 합니다.
또한 감사의 마음이 우리의 시야를 넓혀 더 많은 기회를 발견할 수 있게 해줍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그날 있었던 감사한 일들을 떠올려 보세요. 이러한 습관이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인생의 어둠은 우리를 한 단계 더 성장시키는 계기가 됩니다. 지금 힘든 시기를 겪고 계신다면 이것이 대운의 징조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모든 겨울이 끝나면 봄이 오듯 여러분의 인생에도 반드시 찬란한 봄날이 찾아올 것입니다. 희망을 잃지 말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변화에 대처하세요. 그리고 스스로를 믿으세요. 여러분이 이겨낸 고난과 역경의 크기만큼 더 큰 행운과 축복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지금의 어려움을 잘 이겨내고 여러분의 찬란한 미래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운도 나의 노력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고 좋은 운을 더 많이 담을 수 있도록 나의 그릇을 더 크게 키우는 매일매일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생에서 대운은 많게는 세 번 정도가 온다고 합니다. 대운은 인생에서 번개처럼 한순간에 오는 게 아닙니다. 내가 지금 너에게 가고 있으니 나를 꽉 붙잡아라는 신호를 계속 보낸다고 합니다. 운은 물처럼 흘러갑니다. 하지만 그 신호를 알아차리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그냥 흘러가 버리고 맙니다. 지나간 인생에서 그때가 대운이었을까 싶었던 순간이 있나요? 그 기회를 놓치고 후회했던 순간은 없으신가요? 하는 일마다 일이 술술 잘 풀리고 운이 좋아 보이는 사람을 보며 나는 왜 이렇게 하는 일마다 꼬이고 운이 안 좋을까 생각한 적 있으실 겁니다. 해 뜨기 전에 어둠이 가장 어두운 법입니다. 그릇에 고인 더러운 물을 버려야 깨끗한 물을 담을 수 있습니다. 대운이 오기 전에는 고난과 시련이 옵니다. 자꾸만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건 좋은 일이 생기려는 전조 증상입니다. 대운이 들어오기 전에 나타나는 공통적인 징조 다섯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나에게 이런 일이 자꾸 생긴다면 운의 흐름이 바뀌고 있다는 뜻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대운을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첫째, 대운이 오기 전에는 만나는 사람이 바뀐다. 운은 사람을 통해 흘러 들어온다. 주변에 어떤 사람이 모여드는지만 봐도 지금 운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알 수 있다. 주변 사람이 하나 둘 정리되고 오랜 세월을 함께 했던 사람과의 관계가 끊어지기도 한다. 그러면서 자연스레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된다. 이때 운의 흐름을 막고 있었던 사람과의 연이 정리되는 경우도 많다. 나쁜 인연을 비워야 좋은 인연이 채워지는 것이다. 귀인으로 인해 우리의 가치관 또한 변하게 된다. 새로운 인생의 깨달음도 얻는다. 그러니 지나간 인연에 아쉬워하며 지금 곁에 있는 사람에게 소홀하지 말아야 한다.
두 번째, 고통스럽고 힘든 일들이 자꾸만 일어난다. 운이 좋아지기 전에는 하늘이 시련을 주는 경우가 많다. 힘든 일이 한꺼번에 일어나 견디기 어렵다면 이 시기를 슬기롭게 버틸 방법만 생각해라. 유명한 고대 철학자 맹자도 대운이 바뀔 때는 꼭 삶의 고난이 들이닥친다 이야기했다. 맹자가 말하길 하늘이 어떤 사람에게 큰 일을 맡기려 할 때는 반드시 먼저 그의 마음을 괴롭게 하고 몸을 지치게 한다고 했다. 왜일까? 여기에 대해서 맹자는 이렇게 답했다. 하늘이 사람으로 하여금 인내심을 기르게 해서 전에는 이룰 수 없던 바를 이룰 수 있게 하기 위해서다. 세 번째, 주변 환경이 크게 변화한다. 대운이 찾아오기 전에는 우리 주변 환경에 큰 변화가 생기는 경우가 많다. 이는 우리가 원해서 일어나는 변화일 수도 도 있고 원치 않는 변화일 수도 있다. 갑자기 이사를 가게 되거나 직장을 옮기게 될 수 있다. 또는 단순히 방 안에 가구 배치를 바꾸고 싶다거나 오랫동안 쌓아둔 물건들을 정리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다. 이러한 변화의 욕구나 실제 환경의 변화는 우리의 운이 바뀌려 한다는 신호다. 변화는 늘 새로움을 동반한다. 인간의 뇌는 변화를 거부한다. 살아온 대로 사는 것은 생존의 문제이고 변화란 죽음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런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받아들여야 한다. 새로운 환경은 새로운 기회를 가져다 줄 수 있다. 네 번째, 얼굴빛이 바뀐다. 눈이 밝아지고 이마와 볼은 깨끗해지기 시작한다. 얼굴빛이 바뀌면서 아픈 것은 하나씩 빠져나간다. 다른 사람들이 느낄 정도로 나의 성격, 말투의 변화가 일어난다. 몸에는 살이 붙고 인상이 부드러워진다. 목소리에 기운이 생긴다. 이렇게 좋아진 인상은 다시 좋은 운을 만든다. 사상가였던 맹자 또한 밝은 얼굴빛이 대운과 지혜를 불러온다고 전했다. 맹자는 귀가 밝고 눈이 맑은 사람이 동양적 지혜의 기원이며 좋은 운을 불러온다고 이야기했다. 다섯 번째, 긍정적인 말이 입에 붙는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뭐든 열심히 즐겁게 하다 보면 좋은 기운이 몸 안에 쌓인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한 번도 가져본 적 없는 걸 갖고 싶은가? 대운이 찾아오길 원하는가? 살면서 해보지 못한 것들을 해보라. 삶은 행동하는 자의 것이고 행동하는 사람에게 운이 들러붙는다. 철학자 공자도 긍정적이고 현명한 말버릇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공자의 유교 사상에서 말하길 행운이나 재산운은 내뱉는 말과 행동의 결과일 뿐이라 했다. 대운은 보통 인생의 바닥을 찍었을 때 들어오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바닥일 때일수록 잘 버티며 미래를 준비해야 한다.
우리는 운의 흐름을 바꿀 수 있다. 일이 잘 안 풀리는가? 견디기 어려운 상황들이 연이어 일어나는가? 이에 맹자는 일이 잘 안 풀려 궁색할 때는 스스로의 몸과 마음을 닦는데 힘써야 한다고 전했다. 행운이란 기회를 알아보는 감각이며 그것을 이용하는 능력이다. 오늘 공부한다는 것은 앞으로 닥쳐올 삶이 어떤 것인지 알기 원하는 인간의 호기심을 시험한다. 행운, 길운을 누리고 불운을 피하는 것인데 이렇게 생각하면 좀 더 쉽다. 갑자기 눈앞의 벽을 향해 돌진하고 있는 상황에서 자동차 방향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운전대가 있는 것과 운전대가 없는 것 중 어느 쪽이 더 안심이 되겠는가? 사람은 어떤 운이든 간에 그것이 자기 편이길 바랄 수밖에 없다. 운은 내가 원하는 삶을 만들어갈 수 있게 하거나 나를 폐허 속에 남겨둘 힘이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이다. 만약 내가 알맞은 때에 알맞은 곳에 있다면 내 인생에 엄청난 변화를 만들어줄 은인과 마주칠 수도 있다. 이제 이러한 징조들을 알아차렸다면 어떻게 해야 대운을 확실하게 잡을 수 있을까요? 다음은 대운을 확실하게 잡는 세 가지 방법입니다. 대운을 확실하게 잡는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인생이 바뀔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세요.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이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모든 것은 변합니다. 지금의 고난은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준비 과정일 뿐입니다. 하늘은 큰 운을 주기 전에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지 시험합니다. 지금의 어려움을 잘 견뎌내고 더 나은 미래가 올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세요. 이러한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실제로 여러분의 운을 좋게 만들 것입니다. 포기하지 말고 계속 노력하세요. 여러분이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보면 하늘도 여러분에게 더 큰 기회를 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적극적인 행동하셔야 합니다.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운은 가만히 있는 사람에게 찾아오지 않습니다. 행운의 운자는 움직일 운입니다. 즉, 스스로 움직여야 행운이 찾아온다는 뜻입니다. 내면의 변화 욕구에 따라 행동하세요. 환경을 바꾸고 싶다면 실제로 변화를 만들어 보세요. 새로운 것을 배우고 싶다면 실제로 배워보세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도 좋습니다. 방 정리부터 시작해서 점차 더 큰 변화로 나아가 보세요. 이러한 작은 행동들이 모여 여러분의 운을 바꾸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대운은 그저 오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다른 작은 행동이 큰 변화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오늘 걷지 않는데 어떻게 몸에 근육이 생길 수 있을까요? 근육과 건강한 몸을 위해 운동을 해야 하는 것처럼 대운을 받아 나의 인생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그 전에 여러분들이 하지 않았던 행동을 실천하셔야만 합니다. 세 번째로 감사하는 마음 갖기입니다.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아무리 힘든 상황이라도 감사할 거리는 반드시 있습니다. 가족의 건강, 매일 먹는 식사, 숨 쉴 수 있는 공기, 이 모든 것이 감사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작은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에게 더 큰 축복이 찾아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건강에도 좋다고 합니다. 또한 감사의 마음이 우리의 시야를 넓혀 더 많은 기회를 발견할 수 있게 해줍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그날 있었던 감사한 일들을 떠올려 보세요. 이러한 습관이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인생의 어둠은 우리를 한 단계 더 성장시키는 계기가 됩니다. 지금 힘든 시기를 겪고 계신다면 이것이 대운의 징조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모든 겨울이 끝나면 봄이 오듯 여러분의 인생에도 반드시 찬란한 봄날이 찾아올 것입니다. 희망을 잃지 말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변화에 대처하세요. 그리고 스스로를 믿으세요. 여러분이 이겨낸 고난과 역경의 크기만큼 더 큰 행운과 축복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지금의 어려움을 잘 이겨내고 여러분의 찬란한 미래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운도 나의 노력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고 좋은 운을 더 많이 담을 수 있도록 나의 그릇을 더 크게 키우는 매일매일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